오늘 이제 투자 양해각서를 진행하게 되셨는데 좀 투자 의미나 이런 걸 좀 이야기를 좀 해주시죠.
예, 저희가 이 근본에 영남 통합물류센터를 구축하게 된 것은 국내에 있는 현대 기아차 고객들에게 부품을 아주 신속하고 정확하게 그리고 최대한 빠르게 공급을 해주기 위한 체계를 선도적으로 구축하고자 하는 그런 목적이 있습니다. 향후에 차량이 전동화되고 하게 되면 기존의 물류체계로는 감당하지 안 되는 그런 부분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번 투자를 통해서 그러한 설비를 투자하고 미래의 어떤 그 변화에 대한 대응을 해가는 그런 의미에서 통합물류센터가 구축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업무 협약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예. 앞으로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물류산업이 주된 산업이 될 겁니다. 그런데 자동차 부품의 집적지가 경주를 중심으로 경산, 영천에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울산의 현대자동차 공장을 중심으로 부품이 많이 필요한데 그 부품을 영남권에서 물류를 모아서 공급합니다. 그래서 세계 수출도 여기서 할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산업을 이끌어가는 물류단지가 되리라 생각합니다.
이제 들어오게 되면은 이제 경주에 어떤 인프라들이 이제 들어올 건데 어떤 경제 성과가 있는지 그런 것 좀 이야기를 해주세요.
아시다시피 우리 경주에는 760개 우리 경상북도 도내 자동차 부품 기업체 65%가 이렇게 집적되어 있는 곳입니다. 이 물류단지가 들어서게 되면 앞으로 이제 미래형 자동차인 전기 자동차, 하이브리드 자동차 등에 대한 여러 가지 첨단 부품과 또 AS에 필요한 여러 가지 물품들을 공급할 수 있게 돼서 우리 경주시가 미래 자동차 첨단 부품 산업단지로 도약하는 데 크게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국민의례는 생략토록 하겠습니다. 투자양해각서 체결 진행 순서는 참석자 소개, 기업 소개와 투자계획 설명, 이어서 인사 말씀, 투자양해각서 체결, 기념 촬영 순으로 진행토록 하겠습니다. 먼저 현대모비스 관계자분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현대모비스 조성환 대표이사님 참석하셨습니다. 손찬모 서비스 부품 BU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박진호 커뮤니케이션 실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임창호 영남 서비스 부품 담당님 참석하셨습니다.
박윤서 서비스 부품 혁신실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박원석 영남서비스 부품물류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경상북도 관계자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철우 경상북도 지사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춘희 서비스 산업유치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경주시 의회 관계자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철우 경주시 의회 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라구 경제산업위원회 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동해 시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소연 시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경주시 관계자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주낙영 경주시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강인구 경주시 일자리 경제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상으로 참석하신 분들 소개를 마치고 이어서 임창호 영남서비스 부품 담당자님께서 기업 소개와 투자 계획을 설명하시겠습니다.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현대모비스 임창호 상무입니다. 저는 현대모비스에서 영남권역 AS 부품 공급 총괄을 맡고 있습니다. 금일 바쁘신 와중에도 많이 참석해 주신 내외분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본격적인 투자계획 설명에 앞서 간략하게 현대모비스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당사는 크게 세 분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자동차 모듈 제조 분야입니다. 자동차의 부품을 모듈화하여 자동차에 공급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모듈로는 운전석 모듈, 샤시 모듈, FM 모듈 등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자동차 시스템 솔루션 분야입니다. 최근 자동차 업계 핫 이슈인 자율주행 및 친환경차 발전에 필요한 핵심 부품을 연구, 개발, 생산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자동차 AS 부품 분야입니다. 자동차 정비용 순정 부품 및 용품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당사는 인류의 미래를 위한 혁신, 내일의 모빌리티 그 중심이라는 비전을 설정하고 미래 세대를 위한 책임 경영을 이행하고 있습니다. 경영 성과로는 2021년 기준으로 총 자산 51조, 매출액 41조, 영업이익 2조 원을 달성하였습니다.
당사는 전 세계 네트워크를 구축해 경쟁력을 강화해 나가고 있습니다. 국내 거점으로는 생산 거점 17개소, 연구 거점 4개소를 포함하여 46개소의 거점을 운영하고 있으며, 해외에도 생산 거점 21개소, 연구 거점 4개소를 포함하여 46개소의 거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자동차 부품업계 글로벌 top tier를 향해 매년 새롭게 도약하고 있습니다. 금번 구축되는 영남 통합물류센터를 관할할 AS 부품 분야에 대한 추가 설명드리겠습니다. 현재 전 세계에 운행 중인 현대 기아자동차는 약 6천만 대이며, 여기에 AS 부품을 공급하기 위해 최첨단 물류 시스템을 비롯한 대단위 인프라를 구축하고 194차종 258만여 품목의 부품을 보유 관리하고 있으며 다양한 고객 니즈에 대응하고 있습니다. 하단의 표는 AS 부품의 공급 프로세스입니다. 당사 물류센터로는 완성차 공장 및 협력업체로부터 부품을 입고받고 있으며, 입고된 부품은 지역별로 분류하여 전국에 있는 22개 부품사업소로 배송되어집니다. 여기에서 고객 접점인 부품팀과 부품 대리점으로 공급되게 되며, 부품팀에서는 완성차 직영정비 고객에게 부품을 공급하고, 부품 대리점에서는 일반 정비업체 및 블루핸즈, 오토큐 등으로 부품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영남통합물류센터는 미래 환경 변화에 대응 지속가능한 신창고 운영 모델 적용한 스마트 창고로 구축되어질 예정입니다. ESG 경영 실천을 위하여 지붕 태양광 패널 설치를 통한 재생에너지 사용을 적극 확대할 예정이며, 창고 내 부품 이동 자동화를 위한 로봇 기술도 도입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미래지향적 경영 환경 변화에 대응하고자 차세대 시스템 적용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투자 계획입니다. 투자 배경으로는 현재 영남권 내에 경주, 냉천, 경산 세 곳의 물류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세 곳의 물류센터를 하나로 통합하여 보다 안정적인 부품 공급 체계를 구축하고자 합니다. 부지 위치는 경주시 명계산 일반 산업단지 내이며 대지 면적은 약 25,000평, 창고 면적, 연면적 기준으로 약 15,000평입니다. 예상 공사는 2024년 4분기 완료를 목표로 하고 있으며 예상 투자비는 약 950억 원입니다. 구축 후의 물동량은 월 200억 원 규모로 예상하고 있으며 운영 인원은 150여 명입니다. 오른쪽 조감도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금일 MOU 체결 이후에도 많은 행정적인 절차가 남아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참석해주신 관계자분들의 관심과 협조를 부탁드리며 이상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조성환 현대모비스 주식회사 대표이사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주낙영 경주시장님, 그리고 경북도 경주시 의회 관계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바쁘신 도정과 시정 활동에도 불구하고 영남권 통합물류센터 신규 투자의 성공적인 추진을 위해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현대모비스는 미래 자동차 산업 변화에 대응해 기존 노후화된 영남권 물류센터를 통합하고 친환경 시스템과 자동화 기술을 적용한 첨단 물류거점으로 재탄생시키고자 합니다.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최근 자동차 소비 트렌드는 내연기관차에서 하이브리드차, 전기차 등으로 확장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차종의 애프터 서비스 부품을 고객에게 신속하고 안정적으로 공급하기 위해서는 효율적인 시스템의 대형 물류 거점이 필요합니다. 현대모비스는 이곳 경주 지역에 새롭게 건설하는 통합 물류 거점을 기반으로 국내 약 1760만 대의 현대차, 기아차 고객이 필요로 하는 애프터 서비스 부품을 보다 신속하고 정확하게 공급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통합물류센터 건설은 방금 설명 들으신 바와 같이 총 투자비 948억 원의 대규모 투자입니다. 투자가 순조롭게 진행된다면 신규 거점은 영남권역의 270여 개 생산업체로부터 자동차 부품을 공급받아 전국으로 배분해주는 기능을 담당하게 됩니다. 대규모 거점을 안정적으로 운영하게 되면 지역경제 활성화에서도 긍정적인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한 통합물류센터는 친환경을 실현하는 모범적인 사례가 될 것입니다. 현대모비스는 국내 사업장 가운데 처음으로 통합물류센터 건물 지붕 전체에 태양광 발전 시스템을 설치할 계획입니다. 이는 RE100 목표 실현의 일환으로 현대모비스가 오는 2040년까지 국내외 사업장에서 사용하는 전력을 100% 재생에너지로 전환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최근 국내외 경제 상황이 많이 어렵습니다만 앞을 내다보고 중장기 미래 경쟁력을 선제적으로 확보하기 위해 노력하는 것은 기업 경영이나 행정 분야가 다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번 통합물류센터 투자가 기업 미래 역량 확보와 지역 경제 활성화라는 과실로 연결될 수 있도록 경상북도와 경주시의 지속적인 협조를 요청드립니다. 저와 임직원들도 친환경 첨단 물류센터의 새로운 표준이 될 이번 투자 계획이 성공적으로 완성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이철우 경상북도 지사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예. 우선 현대모비스에서 이 거대한 물류센터를 우리 경주에서 만들어 주신 데서 조사장님과 관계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대한민국은 세계에서 한 10번째 가는 경제 대국이 되었는데 가장 큰 것은 기업이 이 나라를 이끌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한 10여 년 전에 우루과이 그 나라에 갔더니 그 대통령이 무히카 하는 대통령인데 이분이 중국 역사를 공부했어요. 그래서 중국 역사를 공부한 분이 되니까 한국은 이 존립 자체가 기적이다. 존립한 자체가. 그래서 중국에 다 먹혔는데 어떻게 기적적으로 살아남았느냐. 그때 중국이란 지금 중국과 완전 다른 중국입니다. 신라가 삼국 통일할 때 당나라가 있었는데 그 당나라는 세계 생산의 반이었습니다. 반. 그러니까 지금의 미국은 초강대국이지만 세계 생산의 4분의 1입니다. 그보다 두 배가 더 센 나라가 당나라였어요. 그런 나라들이 계속 이어졌을 때 우리나라가 존립했다. 그래서 존립한 자체가 기적이다 이래 돼 있어요. 그러면 존립하게 만드는 이유가 뭐겠느냐? 신라의 삼국통일이고 삼국통일 후에 당나라가 신라를 먹으려 했는데 그때 신라가 당나라를 쫓겨낸 겁니다. 그것이 675년 10월 23일 매초성 전투에서 당나라를 처참하게 무찔렀습니다. 신라 군인들이. 그래서 그 당나라가 그때 패퇴하고 난 다음에 그 사람들 원혼을 달래기 위해서 중국 베이징에 간 법원사라는 절이 있습니다. 절에 가면은 그때 많은 당나라 군인들 원혼을 신라에서 전사한 원혼을 달래기 위해서 만든 절입니다. 그런 성지가 바로 경주입니다. 그래서 그런 성지에서 우리가 현대모비스가 다시 시작하면은 전 세계를 휩쓸고 가리라 그런 생각합니다. 그래서 무히카 대통령이 그때 한국은 존립 자체가 기적인데 거기에 플러스해서 삼성이 있고 현대가 있고 LG가 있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만큼 삼성, 현대, LG 이 나라를 경제 강국을 만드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는 길에 경주시와 경상북도가 오늘 MOU 이후에 조금 더 불편함이 없이 일을 할 수 있도록 더 잘 성장해서 대한민국을 더 크게 만드는 역할을 해주시길 당부드리고, 앞으로 더 투자할 길이 있으면 대한민국에서 땅이 5분의 1이 경상북도입니다. 그래 복잡한 데 살지 말고 경상북도에 와서 기업을 확충해 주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어서 주낙영 경주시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우선 우리 경주의 영남권 통합 물류센터 건립을 위해서 대규모 투자를 결정해 주신 현대모비스의 조승환 사장님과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또 바쁘신 가운데도 자리를 함께해 주신 존경하는 이철우 도지사님, 그리고 이철우 경주시의회 의장님, 이락우 국회의장님, 김동회, 김소연 시의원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함께해 주신 현대모비스 관계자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현대모비스는 그야말로 스마트 모빌리티를 선도하는 세계적인 글로벌 자동차 부품 기업입니다. 미래차 시대가 빠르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현대모비스는 우리나라의 미래 모빌리티 대표 기업으로서 모든 고가치 부품을 전담하고 있습니다. 이번 물류센터 투자를 시작으로 해서 향후에도 전기차 부품 및 모듈 관련 제조 공장을 우리 경주에 더 많이 투자해 주시기를 이 자리를 빌어서 부탁을 드립니다. 시장님 제가 나서서 최선을 다해서 모든 지원을 다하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흔히들 우리 경주를 역사문화 관광도시로 알고 있지만은 사실은 포항과 울산이라는 큰 산업단지 중간에 위치하고 있어서 우리나라 자치단체 가운데는 가장 많은 자동차 부품 제조 주조기업이 존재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이제 이 물류단지 AS를 전담하는 물류단지가 앞으로 경주에 들어서게 됨으로써 우리 경주의 자동차 부품 산업이 한 단계 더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마련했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시에서도 우리 지사님과 함께 우리 경주를 경산, 영천, 경주, 울산으로 이어지는 미래자동차 슈퍼 클러스터로 만들기 위해서 여러 가지 계획들을 세우고 있거든요. 이러한 계획의 한 중심에 이번 투자 결정이 있다고 생각을 해서 기대하는 바가 큽니다. 하여간 이 물류단지가 정말 가장 성공적인 그런 단지로 정착될 수 있도록 시 차원에서 모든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약속을 드리면서 축하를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계속해서 이철우 경주시 의회 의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영남권 통합물류센터 건립을 위한 현대모비스주와의 투자 MOU 체결을 매우 뜻깊게 생각하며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또한 바쁘신 일정에도 귀한 시간 함께해 주신 이철우 도지사님과 주낙영 시장님, 그리고 시의회 이락우 경제산업위원장을 비롯한 시의원님께도 감사드립니다. 또한 투자를 결정해 주신 조성환 사장님을 비롯한 임직원 여러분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현대모비스는 미래 모빌리티 기술을 선도하고 있는 자동차 부품업계의 대표적인 기업입니다. 이번 투자는 전기차 수요 증가 등 미래 자동차 환경 변화에 대응하기 위한 최첨단 통합물류센터 건립으로 지역의 많은 일자리를 창출할 뿐만 아니라 경주 소재의 자동차 부품업체와의 동반성장을 통하여 경주시가 자동차 부품의 중심도시로 뻗어나가는 마중물이 되기를 바라며 통합물류센터의 성공적인 건립을 위하여 우리 시의회에서도 함께 노력해 가겠습니다. 끝으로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의 건승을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인사 말씀을 해주신 네 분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조성환 현대모비스 주식회사 대표이사님과 이철우 경상북도 지사님, 주낙영 경주시장님께서 투자 양해각서에 직접 서명을 하시겠습니다. 투자 양해각서는 사전에 협의한 안건을 바탕으로 작성되었음을 알려드립니다.
앞으로 이제 경주 왕관 비슷한 못하겠다. 그래가 오늘 MOU 해서 선물 하나 주고. 다음 사인하면 다음에 한 번 더 사인하려고 오도록 만들어. 경주 일단 이 왕관 비슷하게 만들어서 이 사인 하나 하면은 다음에 이거 볼펜 받으려고 사인 또 하려고 그러는 거야.
극대 사인펜 하나 만들죠.
야, 이게 시일 중에서 제일 깐 걸 들고 와가지고 사인 <laughs> 노천관 이런 건 없어. 입출이 좀 갖다 줘. 좀. 왕관 모양으로 의회에서 이번에 몇 개 줘요.
예. 양해각서에 서명해 주신 조성환 현대모비스 대표이사님, 이철우 경상북도 지사님, 그리고 주낙영 경주시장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 다 같이 큰 박수로 투자 양해각서 체결해 주시기 바랍니다. 부탁드립니다.
다음으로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먼저
사진 들어가서 좀 찍겠습니다. 자, 들어가셨습니까? 들어가도 될까요? 안에? 네.
촬영이 끝나고
먼저 찍으세요.
예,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저 한 번만 다시 한 번요. 자, 하나, 둘.
예. 모비스 확실히 다르네.
하나, 둘.